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삼월 십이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함께 찬송합니다.
주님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 말씀으로 가서 배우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가르치는 선생들에게 가서 다시 말씀을 배우고 오라 하셨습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매일 말씀을 읽고 외우며 백성에게 그 의미를 설명하는 선생들입니다. 그러나 가르치면서도 그들은 말씀의 참 의미와 정신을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말씀을 어떻게 보면 의미와 정신을 쏙 빼놓은 채 헛된 신앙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일까요?
바리새인들은 성경에 능통하다고 자위하면서 참 종교의 핵심이요 내용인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은 게을리하면서 외적인 의식과 형식에만 매달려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사랑 없이 형식만 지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읽는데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이것은 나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매일 아침 큐티를 하고 기도를 하고 아침 예배를 드리고 주일 성수를 하고 몇십 년째 신앙생활하는 중인데 왜 여전히 나는 사랑할 줄도 모르고 맨날 똑같은 문제로 괴로워하고 있을까요? 오늘도 나는 말씀 앞에 속절없는 죄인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게도 가서 다시 배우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찾아오시고 함께 하시며 보호해 주시는 예수님, 우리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예수님, 우리의 슬픔을 아시는 예수님. 그러나 바리새인의 추악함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고 형식주의 신앙으로 교만을 떱니다. 율법의 조문에는 열심이나 율법의 정신은 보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제자들은 성령님이 임하기 전에는 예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제자들을 향해서 가서 다시 배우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배워야 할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의 성육신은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이 죄인이란 사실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형식적인 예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율법의 정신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 정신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을 실현하는 것이 성도입니다. 슬픔을 가진 이들의 가슴을 보듬어 주는 일입니다. 형식적 예배가 아니라 변함없는 사랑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언약적 사랑입니다. 사랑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르게 알지 못한 신앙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마당만 받는 신앙생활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아는 진정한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배우고자 할 때 예수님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가 율법의 정신을 잃어버리고 말씀의 정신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잃어버리고 우리 형식적인 종교주의로 살아갈 때 다시 가서 배우고 오라 말씀하신 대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여 바른 신앙, 참된 신앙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가서 다시 배우고 오라 하신 주님, 우리는 항상 말씀을 같이 하고 주일을 성수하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지만 형식에 매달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은 제사가 아니라 긍휼을 원하시고 말씀의 원뜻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가서 배우고 오라 하십니다. 이 말씀대로 다시 배우고 바른 신앙, 참된 신앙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